미덕은 제가 방송을 진행할 때만 그렇고 이럴 땐 그러지 않는다는 말씀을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실은 저는 좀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요. 왜냐하면 그 대선 토론회 진행자로서 우리 언론학회에서는 지난 대선 토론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듣는 것이 제가 사실 중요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뭐 어떤 토론에 참여해서 뭔가 뜻있는 이야기를 할 정도의 주제는 못 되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오늘 발제를 찬찬히 들으면서 제가 관련된 부분에 관해서는 좀 말씀을 드리고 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말씀을 좀 짤막하게 드리겠습니다. 처음으로 드는 생각은 가령 우리가 그 1, 2, 3차 대선 토론, 첫 번째 제가 진행했던 대선 토론이 12월 4일로 기억이 됩니다만 그 이전에 이런 그 학회 또는 우리 중앙선거토론위원회에서 주최하는 이런 심포지엄이 한 번 있었더라면 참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좀 듭니다. 그리고 그 토론에 제가 참석했더라면 조금 더 그 유익하지 않았을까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토론회가 향후 그것이 총선이 됐건 대선이 됐건, 뭐 대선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만 이 선거 방송, 또 토론 방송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사회자 부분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러 가지로 참 공감 가고 주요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사회자의 역할 확대라든가 단순한 그 시간적 계량을 통한 중립성 확보, 이것이 과연 공정한 것인가, 또 토론의 질을 떨어뜨리고 토론의 재미를 반감시키고 또 한편에서는 의도적인 지연이나 둘러가기로 후보자의 정확한 정견을 파악하는 데 애로사항이 있다. 그런 의미에서 사회자의 보충 질문이나 반론 재반론의 기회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 취지에 충분히 공감합니다. 다만 이것은 그 학회에서 바라본 시점에서는 대단히 훌륭한 지적이지만 현장에서의 진행자의 입장에서 봤을 땐 이것은 하나의 축에 빠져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정치 문화 또 우리나라의 정치 토론 문화에 대한 배려는 빠져 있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우리가 왜 미국 대선 토론이 훌륭하고 멋진 토론이고 그것이 유권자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표심의 향방을 정한다는 걸 모르겠습니까? 그러나 그것을 우리 정치 풍토에 그대로 대입시키기에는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말씀을 사회자 부분만 놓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째, 보충 질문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범기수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토론의 의제에서 벗어났거나 아니면 토론의 주제에 천착했을 때 결국 당신의 대답이 yes냐 no냐를 묻는 정도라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이 거대 담론 차원에서 yes, no로 대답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사회자가 던지는 그 질문의 워딩이 과연 지난 토론 때는 3명의 후보였습니다만 수치로 계량화해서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겠는가? 이것은 또 생각해볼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그 대선처럼 여기 뭐 저기 당에 몸을 담고 계신 정치인들께서 나와 계십니다만 대단히 첨예하고 치열한 접전 구도에서는 이것이 참 쉽지 않은 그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결국 엄중 중립과 공정성을 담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후보자 간의 기회의 공평성과 시간의 엄수, 이 부분이 초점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사실은 전향적인 어떤 변화를 갖기 위해서는 정치권에 몸담고 계신 분들께서 뭔가 지나치게 사소한 것에 어떤 집중하기보다는 큰 틀에서 유권자들에게 우리 후보가 더 효과적으로 자신의 정견을 펼칠 수 있고 이미지업을 시킬 수 있는 방안이라면은 양보라든가 좀 교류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를테면 어떤 한 룰 가지고도 굉장히 첨예한 대립이 오고 가는 상황에서 과연 미국식 양자토론 또는 사회적 보충 질의와 반론 재반론의 기회가 들어갔을 때 이것을 정당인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유권자들이 지지 의사를 가지고 있는 유권자들이 과연 엄정 중립이나 공정성으로 볼 수 있겠는가. 이것은 결국 큰 틀에서 우리나라의 지금 현행 정치 문화적 측면을 좀 고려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마치 이게 좀 비원이 되어버렸습니다만, 그 다음에 이거 저도 상당히 좀 그 토론 문화의 경직성 이야기, 심지어는 제가 알기로 3차 토론 때는 빈 의자를 두는 것까지도 KBS 측에서 사회자 입을 통해서 말을 한 바가 있습니다. 사전 원칙에 의해서 빈 의자를 두고 간다. 이 정도 아니겠습니까? 지금 우리의 그 운신의 폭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부분이라든가, 또 하나는 아까 두 분 교수님도 지적하셨습니다만 토론 룰에 대한 당과 후보자의 이해도가 현저히 떨어지고 있습니다. 물론 지금 범규수 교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토론의 의제를 단순화하고 토론 방식을 단순화한다면 이 부분이 극복될 수 있습니다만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. 그렇다면 차제에 적어도 대선 후보께서는 토론장에 나올 때 이 토론의 방식에 대한 숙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. 제가 1차 토론을 맡았었는데 2차, 3차에서는 이것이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만, 후보자들께서 이 정확한 개념 숙지가 안 되셔서, 그러니까 내가 이 시간을 어떻게 핸들링해야 하는 건지, 이걸 내가 어떻게 공격적으로 쓰고 어떻게 방어적으로 써야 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사실은 토론 중반 이후부터 가능해졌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숙지를 못 시킨 제 불찰도 굉장히 크겠습니다만, 이런 부분에 대한 숙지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말씀드리고요. 그다음에 미국의 사회자가 의제 선정에 굉장히 깊숙이 개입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고, 우리 사회자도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에 굉장히 공감합니다. 근데 또 이번 대선 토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에서 상당 부분 사회자에게 그런 배려를 했다라는 말씀은 뭐 추후 상황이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맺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너무 한 방향성만 얘기해서 대단히 죄송스럽습니다만 제가 떠나기 전에 이 부분은 좀 말씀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1분만 더 말씀드리고 끊겠습니다. 이 원만한 대선 토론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. 또 공정하고 시비 없는 대선 토론까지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대선 토론에서 묘미를 얻고 아직 마음을 정하지 않은 유권자들이 대선 토론에 등장한 후보자들의 이미지와 그들의 정견과 그들의 의지 이런 것들을 보고 표심의 상당 부분이 움직일 수 있는, 아까 그 NFL 시청자보다 훨씬 많았다고 하셨었죠? 그 정도의 어떤 폭발적인 관심과 그것이 선거를 요동치게 할 수 있는 방안은 제가 봤을 때 우리 언론학회라든가 우리 방송계라든가 중앙선거토론위원회에서 맡아야 될 몫도 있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이 정말 첨예하게 매번 대선 때마다 부딪히고 있는 이 첨예한 정치의 어떤 문화, 이것도 좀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. 제가 이제 더 있다가는 세 분 의원님들께 굉장히 큰 공격을 당할 것 같아서 일단 이 정도만 제가 공격을 해놓고 먼저 떠나겠습니다. 이 이후에 사회자단 공격은 그냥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예.